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성경 예수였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시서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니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성경 예수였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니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성경 예수였네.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신 성경 예수였네. 아멘. 네, 우리 팔십팔 장입니다. 팔십팔 장. 예, B의 팔십팔 장. 내 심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그리로 되시며 나가 괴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에 예비길 곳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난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에게 교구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한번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에 예비길 곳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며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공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와 친히 주를 뵙기 원하리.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네, 우리 잠시 기도하고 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어버이날인데 우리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의 효도를 받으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어르신들의 그 마음을 다하여 드리는 예배를 받으시고 또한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산제물이 되어서 이곳에 있을 동안에 예수님을 더 깊이 만나게 하시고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며 늘 기쁨과 감사와 평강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어버이날 맞이해서 오늘도 아름다운 귀한 분들이 와서 공연을 하며 함께 아버지 뜨거운 감사하는 마음으로 함께 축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수고하신 분들에게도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어르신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늘 주의 사랑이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또 사랑하는 유충열 원장님과 우리 사랑하는 모든 아버지 우리 선생님들 우리 주님이 함께해 주셔서 모두가 합력하여 손을 이루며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이루어가는 충만요양원이 되게 해 주옵소서. 언제나 주님 이곳에 찾아가셔서 이곳에 오는 분들마다 예수님을 만나게 하시고 예수님의 사랑이 마음에 흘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말씀은 오늘 어버이날이라서 에베소서 육 장 일 절부터 삼 절 우리 한번 같이 들어가겠습니다. 에베소서 제가 큰 소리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에베소서 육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제가 읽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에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네, 자, 우리 어르신들은 오늘 효도를 받으셨죠? 그렇죠? 그러면 거꾸로 해서 우리 어르신들이 어렸을 때 효도하신 것 같아요? 안 한 것 같아요? 어렸을 때 효도를 안 한 것 같아요? 아, 심각한데요, 그러면. 효도를 받기만 하고 효도를 안 했어요?
다 했죠? 아, 그럼요. 다. 우리가 효도는요, 다 어렸을 때 부모님께 효도를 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은 효도를 받는 거잖아요. 그렇죠? 오늘 성경은 오늘 우리 어르신들이 다 효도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그 대목이 하나가 있어요. 뭐냐 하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리라. 자, 오늘 우리 어르신들은 다 장수했어요? 안 했어요? 다 장수했잖아요. 오래 사셨잖아요. 할렐루야. 다 효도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오래 사신 거예요. 자, 옆에 인사하겠습니다. 확실하게, 아, 크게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확실하게 어렸을 때 효도하셨기에 오래오래 장수하십니다. 여기 왜냐하면 효도한 사람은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리라. 다들 장수하시잖아요. 할렐루야. 그래서 효도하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제 어버이날인데요. 우리 어르신들이 효도해야 될 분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우리 어르신들은 효도를 받기만 해요. 에? 자, 예. 자, 우리 어르신들은 효도를 받기만 해요. 그러기만 하면 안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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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자, 그러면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계세요. 예전에 어떤 손주하고 할아버지하고 그렇게 교회를 간 거예요. 그런데 교회를 갔는데 할아버지가 기도를 어떻게 할까요? 아버지 하나님 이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집에 돌아와서 뭐라고 했겠습니까? 할아버지 하나님. 사실은 증조 할아버지. 할아버지의 아버지니까. 그렇죠? 이거는 뭐냐면요, 하나님은 손주에게도 아버지고 아들에게도 아버지고 오늘 우리 어르신들에게도 아버지예요. 아니, 내가 지금 나이가 얼만데 아버지가 어디 있어? 이래 생각하시고 큰일 나요. 하나님 아버지는 영원하세요. 그래서 그분이 지금 효도를 받으시길 원해요.
그러면 어떻게 효도하느냐? 딱 하나, 예배 드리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렇게 예배 드리는 거잖아요. 열 시, 오후 세 시 예배 드리잖아요. 이때 잘 드리는 것이 효도예요. 지금 뭐 밭에 나가갖고 일하시면 안 되잖아요. 직장 다닐 수 없잖아요. 그렇죠? 하나님 아버지가 원하는 효도는 딱 하나예요. 예배를 잘 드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이렇게 우리가 찬송 부르고 그리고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거, 이건요, 누구한테 효도하는 거라고요? 하나님 아버지께 효도하는 거예요. 자, 우리 옆에 인사 한번 합시다. 자, 옆에 보면서 당신을 보니, 저 옆에 보면서 한번 이렇게, 자, 당신을 보니 효도가 확실하군요. 예, 아, 다 효도하는 분들만 계세요. 왜냐하면 예배를 잘 드리는 사람은 다 하나님 아버지께 효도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예배 오전 열 시, 오후 세 시 잘 드리면요, 하나님의 나라에 가면 뭘 받을까요? 면류관을 받는단 말이에요. 면류관. 상을 받는다고요. 할렐루야. 네, 그래서 우리 이봉규 장로님 맞죠?
네.
예, 이봉주? 봉규 맞죠? 이봉규 장로님 천국에서 상 받으셔야 되잖아요. 할렐루야. 예, 그래서 예배를 잘 드리면요, 이 세상 떠나서 천국 가는 순간에 면류관이 있다니까, 면류관. 할렐루야. 그러니까 지금 자, 우리 어머님들 아버님들 다 지금 면류관이 쌓여져 가고 있는 거예요. 예배만 잘 드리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예배를 잘 드려서 천국의 면류관을 받고 효도하기를 원해요. 자, 그 다음에 하나님 아버지께 효도하는 게 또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요, 자, 우리 가서 우리 아버님 성함 자꾸 내가 잊어버린다.
김석권.
아, 김석권 맞죠? 김석권 아버님. 어, 구십삼, 구십사 세. 아, 내가 너무 놀랐어요. 그런데 자, 우리 김석권 아버님에게는 자녀들이 많아요, 적어요? 자녀들이 몇 명이에요?
네.
네 명.
아, 예전에 많이 안 두셨네요. 예전에는 보통 한 다스, 한 다스면요, 열두 명. <laughs> 예전에는 이 자녀들이 참 많았거든요. 그런데 네 명을, 야, 지혜롭게 네 명을 딱 두셨네요. 자, 우리 김석권 우리 아버님이 볼 때 자녀들이 싸우는 걸 원해요? 서로 화목하기를 원해요? 자녀들 네 명이 서로 사랑하고 화목하기를 원해요? 맨날 다투고 싸우기를 원해요? 화목하기를 원하죠. 그렇죠. 하나님 아버지께 효도하는 방법이 또 두 번째 뭐냐? 서로 사랑하고 화목한 것.
우리 어머니 아버지
만약에 우리 권사님하고 우리 어머님하고 가만있어. 우리 어머님 이름 또, 아, 요새, 아, 정순금, 아, 순금같이 그래갖고 내가 늘 외웠는데, 아, 너무 죄송합니다.
정순국.
저 위에 여명하고 얘 이름이 막 헷갈려갖고, 네, 그래서 죄송합니다. 우리, 우리 박상엽 우리 권사님하고 정순금 우리 어머님하고 하나님 아버지께 효도하는 방법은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서로 어떻게 한다고요? 화목하게. 왜냐하면 보세요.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들은 오늘 여기 계신 분들이 다 자녀예요. 자녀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서로 화목하게 지내야죠. 박상엽 우리 권사님, 저는 자녀가 몇 명일 것 같아요? 모르죠. 모르죠. 예, 저는 자녀가 세 명입니다. 맞죠? 제 때는 좀 그래도 저 맞죠? 자, 네, 자 그렇다면 제가 우리 자녀들 볼 때 서로 사랑하고 화목한 걸 좋아하잖아요. 그렇죠? 우리 권사님도 마찬가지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효도하는 방법은 다른 게 없어요. 뭐냐면 바로 서로 사랑하고 서로 화목하게 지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서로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 있는 분들은 다 하나님의 자녀예요. 볼 때마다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자, 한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옆에 딱 보시면서 사랑합니다. 아유, 어색하지 못해. 자, 자, 이래 보시고. 자, 야, 우리가 하나님께 효도하는 방법은 다른 거 없어. 자, 얼굴 보시고 서로. 얼굴 보세요. 예? 얼굴 서로 보시라고. 끝까지 안 보세요? 그럼 저하고 이래 보면서 사랑합니다. 네, 아, 저하고 사랑합니다. 네. 자, 네. 우리 하나님께 효도하는 방법은요. 첫 번째는 뭐라고요? 예배를 잘 드리는 거. 그래서 열 시와 세 시에 기도하고 이럴 때 열심히 참석만 하시면 하나님의 나라 상을 받아요.
두 번째, 서로 사랑하고 아껴주고 화목합니다. 그렇죠? 자녀들이 만약에 서로 싸우면 얼마나 그 부모님 마음이 아파요. 그죠? 하나님 아버지도 자녀들이 서로 사랑하고 아껴주길 원해요. 자, 마지막 하나. 오늘 아까 또 순서가 아까 있었기 때문에 오늘 짧게 합니다. 한 가지만 더 하고. 자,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효도하는 방법이 마지막 하나예요. 뭘까요? 이름을 부르는 겁니다. 우리 김병수 아버님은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자주 부르던데, <laughs> 네, 그것도요 하나님이 좋아하세요. 왜냐하면 로마서 십 장 십삼 절에 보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요엘서 팔, 그 이 장 삼십이 절에도 보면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고 말씀해요. 그래서 자, 우리 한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주 크게 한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할렐루야. 이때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거예요. 자, 만약에 제가 이렇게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요, 뒤에서 아버지라고 누가 부르면 우리 아들인가 싶어 고개를 돌려보잖아요. 하나님도 우리가 아버지 이름을 부를 때 지켜보세요. 그렇기 때문에 개똥아, 뭐 길똥아 이렇게 부르지 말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또 예수님 이렇게 부르시면 돼요. 자, 효도하는 방법, 우리 정순범 어머님, 자, 세 가지 얘기해 보세요. 다 잊어버리셨어요? 네. 첫째는 예배를 잘 드리는 거. 할렐루야. 알고는 계시는데 부끄러워서 차마 말씀을 못 하시는데, 예, 맞죠? 아, 네, 확실하게 맞아요. 자, 우리 방상혁 우리 권사님, 자, 두 번째는 뭐라 했죠?
하나님 아버지.
예, 하나님 아버지 좋아요. 그건 이제 마지막에 했던 건데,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자주 불러야 돼요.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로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렇게 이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 그 다음에 우리 어머님, 저 제가 자, 예?
주가래 어르신. 주가래.
아, 구, 아, 주달에.
주. 주가.
아, 가래, 가래, 가래. 가래떡 이래 해갖고, 맞아요. 내가 외워놨는데, 주가래. 예, 아, 이제, 이제 확실하게 외울게요. 주가래 어머님. 정순금 어머님. 이제, 이제 다음에 이제, 오늘 우리 어머니까지 다 외우고. 저, 저, 김점희 어머님은 내가 외워놨는데, 하도 칠산교회 가, 많이 가자 해갖고 외워놨어요. 네. 네, 네. 자, 우리 주가래, 우리 어머님. 자, 이 하나님께 효도하는 방법 한 가지가 더 있는데 뭐라 했죠?
노란 물 나오는 거
이 하나님께 효도하는 방법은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예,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어머님까지, 아, 또 외워놨는데, 아, 이 둘이, 아, 참.
이두리.
네, 이제 다음번부터는 안 까먹을게요. 정순금 어머니, 우리 박상혁 권사님, 우리 주가래 어머님, 이둘이 어머님, 김점이, 저, 정정엽, 예, 우리. 네, 이제 이름 까먹으면 제가 벌금 낼게요. 아셨죠? 네, 네. 자, 그래서, 아, 예, 우리 이둘이 어머님. 자, 이제 마지막으로 묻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효도하고 싶어요? 안 하고 싶어요?
합니다.
합니까? 네, 그러면 효도하는 방법은 뭐라고요? 세 가지. 첫째는 뭐라고요?
나는 생마다요.
예.
생마도 아침 안 먹고 해봤거든요.
예.
그럼 저, 저 예배 드립니다. 기도 드리죠.
아, 기도드리네요. 아, 그래, 맞아요. 그래서 제일 먼저는 예배. 하나님 아버지가 제일 기뻐하는 거 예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라고요? 사랑하는 거. 아셨죠? 세 번째로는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 자, 우리 모두 오늘 어버이날 살아계신 하나님께 효도하는 어르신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때는 박수를 빡 쳐야 돼요. 네, 그래서 어, 이제 제가 이제 제자리 가갖고 마지막 결론을 이제 내려야 돼요. 자, 그러니까 다시 이제 요 강단에 오니까 좀 달라 보이죠? 앞에 있는 거하고. <laughs> 자, 거리가 좀 멀어서요. 자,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가 아무리 이 세상에 나이가 많아도 효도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효도하느냐? 예배 잘 드리는 것. 두 번째로는 서로 사랑하는 것. 그리고 세 번째로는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 할렐루야. 네, 그래서 우리 아버님 어머님 모두가 다 강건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저희들 아버지 사랑하여 주셔서 오늘 우리 충만요양원에서 어버이날 오늘 행사를 함께 하게 하시고 오늘 또 이렇게 예배드리면서 하나님 아버지께 효도하는 우리 어르신들 되어서 이 땅을 떠날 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모두가 상받고 면류관 받는 우리 아버님 어머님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리해서 우리 하나님께 정말 효도하는 우리 어르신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마음의 평강과 기쁨과 소망과 평강을 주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자녀들마다 손자 손녀들마다 우리 할아버지 어머니 아버지 하나님 어머님들이 할머님들이 다 기도할 때 그대로 이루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이 자리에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영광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날마다 이 충만요양원을 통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아버지 목사님과 또 우리 사랑하는 팀장님, 또 우리 아버지 하나님 복지사님 두 분과 또 아버지 하나님 우리 요양 아버지 하나님 우리 보호사 선생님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열 분, 또 주방에 두 분, 아버지 하나님 또 우리 공익요원으로 다섯 아버지 하나님 우리 분들이 수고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모든 수고 우리 주님이 갚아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곳이 천국이 되게 하시고 이곳에 오는 분들마다 예수님을 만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인도하심과 역사하심이 오늘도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효도도 받았지만 영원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앞에 효도하는 우리 어르신들 되기를 원하며 오늘 마음에 결단하는 우리의 사랑하는 모든 분들 위해 충만요양원 위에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자, 아멘. 박수. 네, 아, 예. 이제 거의 제가 이름은 거의 다 해온 것 같아요. 우리 주의 아버님부터. 네.